자, 두 수의 공약수 중 두 번째로 큰 수를 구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얘네는 그럼 최대 공약수부터 한번 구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다, 그쵸? 그러면 얘와 얘의 공통 부분을 찾아봅시다. 이는 가지고 있지 않고 왼쪽이 삼은 공통으로 네 개를 가지고 있고 오는 하나, 칠이 두 개 이렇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수여야 되니까 여기서 가장 작은 수를 나눈 수면 되겠다, 그죠? 따라서 두 번째로 큰 수는 요렇게 삼을 하나 줄여주면 되겠다, 그쵸? 따라서 우리 A는 삼, B는 칠이고 C가 오인 것을 모양에 맞춰가지고 보면은 알 수 있겠다, 그죠? 따라서 우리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삼 플러스 칠 마이너스 오가 되기 때문에 오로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